여보세요?
베이비, 나야, 마크.
뭐야, 연락도 안 되고 걱정했잖아.
그니까 근데 놀라지 마. 나 한국이다.
정말?
응.
왔어?
나 다음 주부터 한국 지사로 출근하기로 했어.
진짜?
응.
그럼 우리 매일 볼 수 있는 거야?
당연하지. 우리 오늘 그럼 처음 만났던 레스토랑에서 7시 어때?
어... 좋아.
다행이다. 그때 보자.
오케이.
응.
어디야?
나 가고 있는데 어디야?
뭐야, 너가 먼저 만나자고 했잖아.
시연아, 진짜 미안한데 차가 좀 막힌다. 최대한 빨리 갈게. 미안해.
알겠어.